엄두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뭐 어떻게 할까 구슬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불타는 금요일인데 이거 어? 비가 와가지고 씨 불이 다 꺼져버렸네. 불이 다 꺼져버렸어.
불 꺼진 불 꺼진 금요일이야.
어? 아, 이네 코로나 때문에 아주 사람도 없고 어딜 가나 저녁에 낙도 없고, 어?
사람도 없다고 보여줘 한번.
재미가 없어요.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지 뭐. 어? 밤에 활동하는 사람들은 어딜 가든지 하는데 뭐 밤늦게까지 어디 하는 데 없나요? 좀 있으면 알려줘요. 저녁 밤늦게까지 놀 수 있는 곳. 너무나 심심해하니까 뭐 사는 거라도 재밌게 살아야 되는데 요즘 너무 재미없어요. 코로나 때문에.
어,
너 왜 웃냐? <laughs> 왜 웃어? 어? 너 웃지 마, 인마.
아,
야, 커피하고 키주스 나왔나 봐봐. 빨리 갖고 와.
나 음료수
어? 음료 두 잔 나왔댄다. 빨리 갖고 온나. 어. 아, 여러분들 그만 작별 인사할게요.